사순 시기는 그리스도의 수난을 기억하는 시기입니다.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수난과 고통을 통해서 인류의 죄악을 없애시고 인류를 구원하셨습니다. 우리가 그리스도의 수난을 깊이 묵상하며 그리스도의 고난을 삶에 있어서 본받아 살아갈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수난에 참여하는 것이며 인류 구원에 헌신하는 것입니다. 따라서 우리가 매일 겪고 있는 작은 어려움들, 고통들은 그리스도와 우리가 함께 걸어갈 때 그것은 인류 구원을 위한 자그마한 희생이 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. 주님께서는 자기 자신들이 극복하기 힘든 십자가는 결코 보내주지 않으십니다. 뜻깊은 사순 시기를 보내며 참다운 영원한 생명의 부활을 체험합시다.